아, 또 왔습니다. 저희가 굉장히 또 최애하는 브랜드 중 하나인 티톤브로스입니다.
그죠? 이번에 좀 더 가볍게 SS 시즌으로 다가왔죠.
맞습니다. 옷도 가벼워졌고 그리고 색상도 밝아졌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또 이벤트를 하나 큼지막하게 준비했죠.
네.
오늘 또 영상 보시고 저희가 설명하는 제품 중에서 기대가 되는 제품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푸짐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이번에도 저희가 한번 아낌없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한번 안쪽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가시죠.
그때 여기 저희 영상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쪽에 분명히 이제 패딩 굉장히 두터운 옷들이 많았었는데 이제 딱 보셔도 얇아졌습니다.
그렇죠. 네. 얇아지고 굉장히 다채로워졌어요.
네, 색상이 이제는 티톤브로스가 예전에 색상이 좀 안 좋다는 인식이 되게 많았는데 이제는 굉장히 알록달록 색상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laughs> 맞아, 맞아요. 샤방샤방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너무 좋습니다. <laughs> 지금 보시면 이쪽 라인은 이제 뭐 좀 더 얇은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 와피티 라이트가 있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맞아요.
와피티 후드 우리가 굉장히 좋아했잖아요.
기존의 와피티 제품에서 충전재를 뺀 제품이에요.
맞아요.
이게 이제 방풍도 되지만 약간의 보온성도 갖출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사용한다고 하면 가을이나 봄 정도에 사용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짜잔! 이런 느낌? 맞아요.
왜냐면 오늘 이제 여름에 사용할 거는 저희가 또 아껴놨습니다.
<laughs> 이런 제품이 있다는 것도 조금 말씀드리고 싶었고,
네, 뒤쪽은 페더레인 자켓이라고 해서 티톤브로스에서 여름에 진짜 많이 팔렸던 레인 자켓이 하나 있어요.
그쵸.
굉장히 가벼운데 바람도 잘 막아지고 그 다음에 방수력이 어마어마한 제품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번에 리뉴얼 돼가지고 업그레이드 돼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바뀌었죠. 제로지라고 하는 이제 아웃도어 이제 카테고리가 또 하나 나왔는데 그쪽에서 이제 페더레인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해서 나왔습니다.
네. 네. 맞아요.
자세한 거는 저희가 좀 앞에 저희가 다 모아놨습니다.
이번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주력 상품이죠.
네, 저희랑 한번 살펴보러 가보시죠. 자, 그럼 저희가 오늘 준비한 티톤브로스 SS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laughs> 페더레인의 상위 버전이죠. 제로지 자켓인데 뭐가 많이 바뀌었나요?
<laughs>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따란! 우리 포켓. 사이드 포켓이 생겼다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이게 사실 불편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등산 배낭 벨트 때문에 하고 저희가 손을 넣어봤습니다.
그쵸.
혹시 너무 아래쪽에 있진 않을까 했는데 딱 요 정도, 이 정도로 와요. 그래서 벨트랑 간섭을 최소화할 수 있게끔 하셨더라고요.
그래도 역시 이런 걸 다 디테일하게 생각하고 만들어 줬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방수 자켓이다 보니까 지퍼들도 기본적으로 방수 지퍼를 다 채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당연히 내부도 seam sealing 처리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장마를 대비할 수 있는 키 아이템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특수 처리가 돼 있고, 그렇다고 우리가 ventilation을 무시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짜잔! 이게 따로 뭐 ventil 지퍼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상시로 아예 만들어놨어요.
그렇죠.
땀쟁이들한테는 좋죠.
희소식이죠.
네. <laughs>
<laughs> 희소식입니다. 이게 있어야 돼요.
네네네.
그래서 이쪽에 ventilation 기능이 있고 아래쪽 보시면은 스트링이 다 있기 때문에 스트링 통해서 아래쪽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목 쪽에도 스트링이 있기 때문에 모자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조금 까끌까끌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만져보면 굉장히 부드러워요.
있지만 부드러워요.
이런 식의 패턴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땀이 나도 살이 이쪽에 잘 붙지 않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안 붙을 수는 없어요.
안 붙을 수 없지만 거의 최소화할 수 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배려를 다 해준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전에 사용했던 페더레인 자켓 원단이랑 동일한 걸 사용했기 때문에 방수는 뭐 두말할 거 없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얇고 가볍기 때문에 정말 장마철에 들고 다니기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그 얘기를 안 드렸네. 페더레인은 굉장히 일본인 사이즈로 해가지고 좀 슬림하게 나왔다고 하면은 이거는 이제 한국인 체형에 맞게끔 폼이 좀 더 넓어졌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봤었는데 굉장히 폼이 넉넉하게 잘 맞았습니다.
네.
자, 그리고 한번 또 다음 제품 한번 볼까요?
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같은 라인으로 제로지 팬츠가 있습니다.
팬츠는 색상이 네 가지나 있네요.
네. 똑같아요. 자켓이랑 같이.
그래서 검정색, 밝은 민트, 블랙, 청록색, 그다음에 카키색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이제 청록색인데 같은 거 보여드리지 말고 저는 이제 카키색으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록색. 네. <laughs>
청록이 예뻐서 입었는데 카키도 예뻐요.
뭐 개취 존중?
네.
<laughs>
우선은 기본적으로 3 레이어를 사용했다는 게 굉장히 특이점입니다.
맞아요.
바지에 3 레이어를 놓다 굉장히 고스펙 바지기도 하고요.
네.
이것 또한 이제 아까 제로지 자켓이랑 똑같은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장마철에 비에 굉장히 강한 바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머니도 당연히 방수 지퍼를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안쪽도 아까랑 똑같아요. 살이 잘 달라붙지 않게끔 하는 원단을 채택해가지고 만들어져 있고 드라이 액션이라고 합니다.
드라이 액션. <laughs>
그 다음에 seam sealing 처리도 아주 깔끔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허리 쪽 조임 자체가 되게 신기해요. 한쪽으로 당김 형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쭉 잡아당기면 돼요. 그래서 한쪽으로만 잡아당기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뒤쪽은 주머니는 따로 없습니다. 없는 게 더 좋아요.
<laughs>
왜냐면 지퍼 있으면 앉았을 때 괜히 그것 때문에 아프기도 하고.
맞아, 맞아, 맞아. 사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그 장마철이나 비가 와도 걱정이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6월부터 이제 장마 시작이잖아요. 7월까지. 그래서 그때 제로지 자켓이랑 제로지 팬츠 이렇게 있으시면은 장마 대비용 등산 준비는 다 될 것 같습니다.
팬츠가 맞아요.
제로지는 여기까지고요. 야심차게 준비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네.
티톤브로스에서 처음으로 런칭하는 카테고리인데요. 바로 요새 핫한 종목이죠. 트레일 러닝.
트레일 러닝.
네. <laughs> 그래서 사실 트레일 러닝이 되게 많이 보급화되어 있는 상태고, 트레일 러닝 옷 자체가 저는 굉장히 통기성이나 이제 무게가 가볍고 경량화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등산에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 트레일 러닝이라고 말을 하지만 이거 저희 그냥 등산할 때 입어도 충분히 좋은 제품이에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여기도 한번 자켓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시죠.
실물을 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짜잔, 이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안쪽이 비칠 정도로 굉장히 얇습니다.
네.
굉장히 얇게 되어 있고 소재 자체가 바람을 굉장히 잘 막아주고 그 다음에 안쪽에 있는 습기를 빨리 배출해 줄 수 있는 원단으로 또 제작을 했다고 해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땀을 잘 달라붙지 않게끔 이게 드라이 공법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것도 좋아요.
네, 지금 사실 좀 땀 나거든요.
<laughs> 더우셔서요?
근데 그 말을 하고 나니까 진짜 안 묻는 걸 지금 느꼈어요.
땀은 나지만 그게 달라붙지 않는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퍼를 열면은 안쪽에 메쉬로 되어 있잖아요.
저 이거 너무 좋아요. 이게 안에가 메쉬여가지고 지퍼를 연 것만으로도 ventilation이 돼요.
그쵸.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더우실 때는 이거 내리고 그냥 운행하시면은 이쪽으로 이제 ventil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시원하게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공기가 통해서. 맞아요.
그 다음에 당연히 허리 쪽은 바람이 들어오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스트링이 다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모자 안쪽에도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조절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자 쪽 보시면 또 pack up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뒀는데요. 안쪽으로 벨크로가 있어가지고 빼서 pack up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 좀 보이시겠지만 굉장히 작게 pack up이 된다는 거. 보통 바람막이는 배낭에다 항상 넣고 다니잖아요.
그쵸. 넣고 다니다가.
이걸 pack up을 해서 가지고 다니면은 배낭에 넣어도 효율성이 굉장히 좋죠.
맞아요. 또 한여름에는 입고는 잘 안 다니고 그냥 쉴 때, 아니면 비가 올 때, 그럴 때 많이 쓰시니까 packable 기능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쵸. 네. 네. 그 다음에 등 쪽으로도 ventilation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 뒀기 때문에 깨알 ventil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지금 입고 있는데 신축성도 괜찮고, 네, 굉장히 편해요.
너무 좋아요. 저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하나 사고 싶네요.
<laughs> 트레일 러닝을 위한 제품이지만 이제 등산을 하거나 아니 일반 러닝을 할 때도 충분히 잘 소화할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laughs> 맞습니다.
아, 이거 괜춘, 괜춘.
네.
그리고 티셔츠로 가볼까요?
네.
티셔츠는 이제 남성은 이렇게 입고 계신 그레이, 검정, 그리고 약간 코코아.
색상이 어떻게 되죠? 그레이,
그리고 여성은 블랙이 빠지고 옐로우가 나왔어요.
블랙이 빠지고 이제 옐로우가 들어가죠. 쨍하고 좋아요.
짠, 제가 입고 있는 옐로우.
기본적으로 안이 좀 비쳐요. 얇고 야들야들하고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 다음에 메쉬 패턴으로 돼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땀을 빨리 흡수하고 그다음에 말려주는 능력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맞아요.
살랑살랑 살랑살랑 <laughs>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제 집에 있는 이제 여름용 티셔츠들이 기본적으로 다 얇긴 하지만 너무 얇아지면 또 내구성이 너무 안 좋아져요.
그쵸. 내구성의 문제가 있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가 지금까지 땡겨봤던 애들 중에서 제가 땡겨보는 거 좋아하잖아요.
되게 <laughs> 네.
이 정도면은 이 가격에 때 있는 다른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 약간 제 개인적으로 상위 느낌이다.
그리고 또 뒤쪽에 보면은
처음 봤어요, 저.
줄이 하나 있습니다. 저도 처음 봤어요. 그래서 물어봤던 건데 이게 packable을 하기 위한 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걸 한번 접어가지고 똘똘똘 말아서 끈으로 한 바퀴 돌리면은 조그맣게 packable이 되는 기능입니다. 뭐 자주 사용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없어서 못 쓰는 거랑 있는데 안 쓰는 거랑 좀 다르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reflector가 뒤에 있어가지고 뒤쪽이랑 그냥 앞쪽에 reflector가 있기 때문에 뭐 야간에 운행한다고 해도 멀리서 잘 확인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앞쪽에. 맞아요.
그 다음에 한번 또 볼 제품은, 그래서 이거는 트레일 러닝 바지여가지고 조금 더 숏하게 나온 부분이 있어요.
바지. 짜잔. 맞아요.
여자 거랑 남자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가지고 두 개 같이 보여드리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차이는 안쪽에 남자는 뭐라고 해야 되죠? 메쉬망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팬티를 따로 입지 않고 바로 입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네. 맞아요.
여자 거 같은 경우는 따로 메쉬망은 따로 들어있진 않아요.
네네.
그게 차이입니다. 지금 입어봤는데 어때요?
사실 저는 등산할 때 이렇게 짧은 팬츠를 많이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네.
이렇게 움직임에 간섭을 안 주기 위해서.
그쵸.
근데 역시나 가볍고 너무 안 입은 듯한 <laughs> 느낌을 주고 너무 편해요.
네. 보시면은 이 절개선 자체가 보통 반바지는 외측으로 빠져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이 바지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앞쪽으로 절개가 빠져 있죠. 허벅지를 올리는 데 있어서 간섭을 확실히 줄여준다고 합니다.
네네.
그래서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간섭이 확실히 줄어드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져 있어요.
짠! 네. 자유로워요.
그 다음에 주머니는 기본적으로 안쪽에 메쉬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통기가 잘 되게 되어 있고, 뒤쪽 보시면 또 패턴을 또 많이 사용했어요. 반바지임에도 불구하고 패턴을 많이 넣어준 거는 굉장히 칭찬합니다.
네, 사실 이게 이쪽 부분은 우리가 잘 앉기 때문에 돌멩이 같은 데 앉으면 찢어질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갖고 내구성이 약한 부분인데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좀 내구성이 좀 더 좋은 원단으로 덧댄 거죠.
네. 저는 이거를 그래서 등산으로도 추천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이 뒤쪽에 패턴을 덧댄 거. 그래서 등산으로 사용해도 내구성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그 다음에 허리 쪽에는 이제 메쉬망이 한 개 있어가지고 이쪽에다는 당연히 이제 핸드폰을 놓을 수도 있고 pack up을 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가볍게 만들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사실 이게 원단도 좋아야 되고 이게 기술력이 있어야지 pack up을 했을 때 예쁘거든요.
맞아요.
자신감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이것도 조그맣게 넣어서 다닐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 티톤브로스에서 나온 신상 제품들을 한번 쫙 살펴봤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사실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매장을 오셔가지고 직접 보시고 만져보시고 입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사이즈를 뭐 인터넷으로 시킨다고 해서 100% 맞지는 않기 때문에 한번 매장 방문하셔가지고 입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시간이죠.
맞습니다.
저희 이벤트 그 상품 시간.
네.
저희가 봤을 때 물론 제품들이 다 괜찮아요.
네.
다 괜찮은 제품이지만 이제 여름이니까 실용적인 제품이 뭘까 봤을 때 티셔츠.
네. 맞아요.
티셔츠가 좋을 것 같아요.
티는 안 입는 분들이 없어요.
안 입을 수 없어. <laughs> 안 입을 수 없어.
무조건 입고 나가야 돼요. 오늘 저희가 설명했던 제품들 중에 이 제품 뭐 괜찮다, 기대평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추첨을 통해 가지고 저희가 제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우리 보너스 상품도 있어요.
네. 보너스 상품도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저희가 지금 영상에 나가고 있으니까 그 참고하셔가지고 지원해 주시면 되시고요.
네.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또 뭐가 있죠?
그 티톤브로스 카톡플러스 친구 추가를 하시면 10% 할인 쿠폰을 주신다고 합니다.
네. 아, 그걸 받으셔야 또 저렴하게 또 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거기에다가 50만 원 이상 구매를 하시면 티톤브로스 텀블러를 주신다고 합니다.
아, 해자입니다.
그리고 이거 중요해요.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짜잔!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laughs>
이게 플로깅백이에요. 이거는 이제 티톤브로스 잠실 매장에 오셔서 헬로트레킹 영상 보고 왔어요 라고 하시고 아무거나 구매를 하시면 요걸 추가로 주신다고 합니다.
네.
사실 이게 플로깅백으로 제작이 됐는데 이거 플로깅백으로 쓰기 좀 아까워요.
네, 저는 이걸 그냥 지팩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네, 너무 고급져서.
네, 보통 이게 방수가 되기 때문에 땀나서 젖은 옷을 넣는다던가 아니면은 트레일 러닝 같은 거 할 때 베스트 자체가 굉장히 또 통풍이 안 돼서 땀이 많이 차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젖지 않게끔 여기다 넣어서 돌돌 말아가지고 가져가시면은 여기 안에 거는 보호가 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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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사실 요거 좀 탐나는데요?
<laughs> 이게 더 이게 더 좋은.
<laughs>
<laughs>
요거 헬로트레킹 영상 보고 왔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네. 그럼 오늘 저희랑 티톤브로스 또 이번 2025년 SS 라인을 좀 살펴봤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트레일러닝 라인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저는 아마 티셔츠를 사지 않을까. 곧 제 <laughs> 영상에서 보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궁금하신 분들 저희 아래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벤트도 많이 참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사과 줘야겠다.